AI한테 이미지 수정 맡길 때 진짜 거의 심리 상담사가 된 기분 들 때가 있어요. 아니, 그 파란색 말고 좀 더 아침 하늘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 DreamOmni 3 논문이 바로 이런 답답함을 좀 끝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AI랑 소통하는 방식이 언어의 한계를 넘어서 어떻게 진화하는지 그 가능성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
네, 바로 그 언어의 해상도 문제를 파고드는 논문이죠.
해상도요.
네, 말로는 조금 왼쪽이라고 해도 그 조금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어, 맞아요.
이 논문은 그 모호함을 없애고 마치 우리가 손으로 직접 가리키듯이 명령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안합니다.
논문을 보니까 낙서 기반 편집이라는 말이 나오던데 이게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 예를 들면 뭐 이미지에 있는 가방에 동그라미를 그리고 이걸 저기 프린터 색깔처럼 바꿔줘, 이런 식의 작업이 가능한 건가요?
네, 정확합니다. 그게 이 모델의 핵심 기능 중 하나예요.
와,
근데 단순히 색을 바꾸는 걸 넘어서요. 예를 들어서 다른 이미지에 있는 장난감을 특정 위치에 삽입하라고 지시할 수도 있고요.
다른 이미지에 있는 걸요.
네. 아니면 아예 빈 캔버스에 그냥 정말 대충 사람 모양을 그려놓고 이걸 사진처럼 만들어줘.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그걸 AI한테 어떻게 가르치죠? 아니, 애초에 그런 학습 데이터가 있나요? 인터넷에 여기를 이렇게 고쳐주세요 하고 막 낙서가 된 이미지가 수백만 장 있고 그렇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여기서 이제 이 연구의 좀 독창성이 드러나는 건데요.
아,
사람이 아니라 AI가 AI를 위한 교재를 만들게 한 겁니다.
교재를요?
네, 기존에 그냥 깨끗한 이미지 데이터 수백만 장에다가 손으로 그린 것처럼 보이는 원이나 뭐 사각형 스케치 같은 것들을 자동으로 생성해서 덧치우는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구축한 거죠.
와,
말 그대로 없으면 만든다는 접근법인 거예요.
데이터를 직접 만들어냈더니 그 발상 자체가 정말 대단하네요. 보통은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든 구하려고 하지 없으면 우리가 만들자는 생각은 하기 어려운데.
맞아요.
근데요, 그러면 낙서가 원본 이미지의 일부를 가리게 되잖아요. 그럼 AI가 그 낙서의 의미랑 또 그 밑에 가려진 원본의 맥락을 동시에 파악해야 하는 그런 기술적인 문제가 남는 거 아닌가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근데 그 문제도 되게 영리하게 풀었더라고요.
어떻게 풀었죠?
공동 입력 방식이라는 걸 썼는데요.
공동 입력 방식이요?
네. 쉽게 말해서 낙서가 그려진 이미지만 AI한테 툭 던져주는 게 아니고요. 원본 이미지랑 낙서 이미지를 한 쌍으로 묶어서 동시에 보여주는 겁니다.
아, 정답지랑 문제지를 같이 주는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그렇게 하면 AI가 아, 이 낙서가 원본의 바로 이 부분을 가리키는 거구나 하고 위치랑 맥락을 동시에 배울 수 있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데이터를 직접 만들고 또 두 이미지를 동시에 보여주는 방식으로 AI를 학습시켰다. 이론은 뭐랄까 완벽하게 들리는데요.
그래서 실제 결과물은 어떤가요? 다른 모델들이랑 비교했을 때 정말 눈에 띄는 차이가 있나요?
결과는 아주 인상적입니다.
오,
논문에 실린 비교 이미지들을 보면 차이가 명확해요. 다른 모델들은 지시랑 상관없이 배경까지 막 바꾸거나 아예 지시를 무시하는 경우도 잦거든요.
네네.
근데 DreamOmni 3는 낙서가 가리키는 영역만 아주 정확하고 일관성 있게 수정해냅니다. 성능 면에서는 GPT-4o 같은 최신 상용 모델하고 거의 뭐 대등한 수준을 보여주죠.
결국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네요. AI와의 창작 활동이 이제는 키보드로 텍스트만 입력하는 단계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마치 우리가 진짜 펜이나 붓을 들고 직접 개입하는 것처럼 훨씬 더 직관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죠.
어떤 질문이죠?
우리의 지시가 언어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직접적인 시각적 조작으로 변해갈 때 과연 창의성의 본질은 어떻게 바뀔까요?
아,
간단한 낙서 하나로 사진처럼 생생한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화가라기보다는 어쩌면 모든 요소를 지휘하는 영화 감독에 더 가까워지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텐센트 유투랩에서 아주 흥미로운 기술 보고서가 하나 나왔어요.
아, 네.
Youtu-LLM이라는 새로운 소형 언어 모델에 대한 건데요.
맞아요.
요즘 AI 모델들 보면 너도 나도 몸집 키우기 경쟁이 한창이잖아요.
그렇죠. 거의 뭐 끝이 없는 경쟁이죠.
그런데 이 모델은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 작은 다윗 같은 모델이 어떻게 AI 세계의 골리앗들과 맞설 수 있었는지, 그 비밀 무기가 대체 뭔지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맞습니다. 수천억 개의 매개 변수를 가진 거대 모델들이 컴퓨팅 자원을 엄청나게 소모하면서 일종의 진입 장벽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바로 그런 흐름 속에서 더 작지만 더 똑똑하게 라는 접근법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이 보고서는 정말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다윗의 돌팔매 그 첫 번째 비밀 무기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보고서를 보니까 모든 건 데이터에서 시작하는 것 같던데요?
정확합니다. 첫 번째 핵심은 데이터의 양이 아니라 압도적인 질이에요.
질이요.
네. 일단 10조 개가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토큰을 모은 뒤에요.
10조 개, 와.
네. 거기서 자체 개발한 평가 모델로 8.5점 이상을 받은 그야말로 초고품질 데이터만 걸러냈다고 합니다.
거의 뭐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는 수준의 정제 작업이네요.
맞습니다. 특히 과학, 기술, 공학, 수학 같은 STEM 분야랑 코딩 데이터에 집중적으로 투자했고요.
아, 그건 마치 공부할 때 시중에 있는 모든 문제집을 다 푸는 게 아니라 족집게 강사가 엄선해준 핵심 기출 문제만 파고드는 것과 비슷한 원리군요.
네. 딱 그런 비용도 나실 것 같아요.
양이 아니라 질로 승부수를 띄운 거군요. 근데 여기서 에이전트적 사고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게 정말 궁금해지더라고요.
아, 네. Agentic Thinking.
이건 단순히 똑똑한 앵무새를 만드는 걸 넘어서 스스로 생각하는 두뇌의 운영체제를 심어주려는 시도처럼 들리던데요.
바로 그겁니다. Youtu-LLM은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는 게 아니라 문제 해결 방법론 자체를 학습해요.
방법론 자체를요?
네, 보고서에서는 이걸 에이전트적 사고 연쇄라고 부르는데요. 뛰어난 컨설턴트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과 똑같아요.
아, 컨설턴트처럼요.
네, 무작정 답부터 찾는 게 아니라 상황을 분석하고 접근법을 계획하고 실제로 실행해 본 다음 결과가 어땠는지 성찰하고 마지막으로 핵심을 요약해서 보고하는 거죠.
분석, 계획, 실행, 성찰, 요약.
이 5단계의 구조화된 사고방식을 통째로 가르친 겁니다.
와, 사람이 일하는 방식을 그대로 모델에게 가르쳤다니 정말 놀랍네요.
그렇죠.
훈련 과정도 독특하다고 들었어요. 나선형 교육과정 이론을 적용했다는데 잠깐만요. 훈련을 여러 단계로 나누는 게 그렇게 특별한가요?
아, 대부분의 모델도 점진적으로 학습하지 않나요? Youtu-LLM의 방식이 구체적으로 뭐가 다른 거죠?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냥 단계만 나눈 게 아니라 각 단계의 목표와 데이터 배합이 완전히 달라요.
아, 데이터 배합이요?
네, 총 4단계로 구성되는데 1단계에서는 웹페이지나 백과사전 같은 데이터로 세상의 기본적인 상식을 배우게 합니다.
기초 교양 수업 같은 거군요. 맞아요. 그리고 2단계에서는 STEM과 코딩 데이터의 비중을 70%까지 확 늘려서 전문성을 집중적으로 키우고요.
아하.
3단계에서는 긴 글을 이해하고 요약하는 능력을, 그리고 마지막 4단계에서 앞서 말한 에이전트적 데이터를 집중 투입해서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문제 해결서로 완성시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데이터는 최고급으로 고르고 훈련 방식은 거의 뭐 1대1 개인 과외 수준으로 체계적이네요.
그렇죠.
듣기에는 완벽한데 그래서 실제 시험 점수는 어떻게 나왔나요? 이 모든 노력이 정말로 성능으로 이어졌는지 궁금합니다.
결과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어,
벤치마크 결과를 보면 20억 개 매개 변수를 가진 Youtu-LLM이 코딩, 수학, 논리추론 같은 여러 핵심 분야에서 자기보다 몸집이 두 배나 큰 40억 개 매개 변수를 가진 모델들과 대등하거나 오히려 더 뛰어난 성능을 보였습니다.
네. 와, 두 배 큰 모델보다요.
네, 특히 스스로 문제 해결 계획을 세우는 능력에서는 다른 모델들을 압도하는 성능 향상을 보여줬어요.
와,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모델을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든 수준이 아니라 AI 개발의 철학 자체에 질문을 던지는 거네요.
맞습니다.
더 크게가 아니라 더 똑똑하게 훈련시키는 방향으로요.
마치 근육만 무작정 키우는 게 아니라 최고의 무술 기술과 전략을 가르치는 것처럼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이 연구의 핵심입니다. 무조건적인 scale-up 경쟁에서 벗어나 훈련의 질과 방법론을 통해 얼마든지 더 효율적이고 강력한 모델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한 거죠.
오늘 살펴본 Youtu-LLM 보고서는 AI 개발의 새로운 가능성을 명확하게 보여주네요.
네, 그렇죠.
거대함이 유일한 정답이 아니라는 것, 작지만 아주 똑똑한 AI의 시대가 올 수 있다는 신호탄 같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보고서는 마지막에 한계점이자 미래 연구 방향으로 world model로의 진화를 언급합니다.
World model이요?
네, 이건 모델이 단순히 텍스트 정보를 처리하는 걸 넘어서 우리 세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동역학을 내적으로 시뮬레이션하면서 세상을 이해하고 추론하는 단계로 나아가는 걸 의미해요.
AI가 텍스트를 넘어 우리 세계의 물리 법칙과 인과관계를 스스로 시뮬레이션하며 결정을 내린다. 과연 그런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며 오늘 탐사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로봇이 단순히 물건을 옮기는 거 말고요. 빵집게로 빵을 정말 조심스럽게 서빙한다거나 어지러운 화장대를 척척 정리하고 심지어는 뜨개질까지 하는 모습 상상해 보셨나요? 오늘 바로 그런 사람처럼 정교한 움직임을 현실로 만드는 기술에 대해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려 합니다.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는 바이트댄스 연구팀이 발표한 GR 덱스터라는 새로운 로봇 시스템에 대한 기술 보고서인데요. 이 시스템이 어떻게 로봇 조작 기술의 새로운 판을 짜고 있는지 그 핵심 비결을 찾아내는 게 오늘의 미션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생겨요. 기존 로봇손은 대부분 그냥 단순한 집게 형태였잖아요.
네, 맞아요. 딱 집는 기능만 있었죠.
인간처럼 이렇게 정교하고 복잡한 손을 만드는 건 왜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사실 문제는 하드웨어를 만드는 것 자체보다도 그 복잡한 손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하는 학습의 문제에 있었거든요.
아, 학습의 문제.
네, GR 데스터는 바로 이 교육의 문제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해법을 제시하고 있죠.
그 해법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말씀하신 그 정교한 손이 대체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봐야겠네요. 이 로봇의 핵심이 바로 그 손이라면서요?
맞아요. 바이트 덱스터 V2라고 불리는 로봇손인데요. 이게 사람 손이랑 정말 비슷해요. 관절이 무려 21개나 있거든요.
21개요? 와.
네, 그래서 거의 모든 방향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죠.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모든 모터랑 구동 장치가 손바닥 안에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아, 손바닥 안에요? 그래서 크기가 작군요.
그렇죠. 심지어 손가락 끝에는 압력을 감지하는 촉각 센서까지 있어서 물건을 얼마나 세게 쥘지도 스스로 판단해요. 와, 하드웨어만 해도 대단한데 근데 진짜 어려운 건 지금부터겠네요. 이토록 복잡한 손을 움직이게 하는 그 뇌, 즉 소프트웨어는 어떻게 가르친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연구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연구진이 이걸 데이터 피라미드라는 이름으로 설명해요.
데이터 피라미드요?
네, 말 그대로 피라미드처럼 층층이 쌓인 4단계의 데이터로 아주 효율적으로 로봇을 학습시키는 방식이에요.
흥미롭네요. 그럼 그 피라미드 맨 아래 가장 기초가 되는 첫 번째 단계는 뭔가요?
피라미드의 가장 넓은 바닥은 인터넷에 있는 정말 방대한 양의 이미지랑 텍스트 데이터예요.
아, 그냥 웹에 있는 모든 자료 같은 거군요.
네, 이걸로 일단 로봇이 사과가 어떻게 생겼는지, 컵은 무엇인지 같은 세상의 온갖 사물과 개념에 대한 기본 지식을 먼저 쌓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일종의 상식을 갖추는 단계네요. 그렇게 세상에 대한 기본 상식을 갖춘 다음에는요?
좋은 질문이에요. 그 다음엔 이제 움직이는 법을 배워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바로 두 번째 층, 인간 궤적 데이터입니다.
인간 궤적 데이터요?
수많은 사람이 일상에서 손을 사용하는 영상을 학습하면서 인간의 자연스러운 손 움직임 패턴을 익히는 거예요. 뭐랄까, 요리사가 되려고 어머니가 부엌에서 요리하는 모습을 어깨너머로 계속 지켜보는 것과 같죠.
정말 체계적이네요. 그런데 보고서를 보니 세 번째 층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다른 종류의 로봇들이 작업하는 데이터도 활용한다고 나와 있던데 사람 손의 움직임이랑 다른 로봇의 움직임은 꽤 다를 텐데요. 오히려 로봇이 혼란스러워할 위험은 없나요?
아, 그 점을 지적해 주시다니 핵심을 보셨네요. 그게 바로 이 방식의 아주 똑똑한 점이에요. 서로 다른 형태의 손과 팔의 움직임을 학습하면서 로봇은 특정 동작 하나하나에 얽매 있는 게 아니라 물건을 잡아서 옮긴다는 과업의 어떤 근본적인 원리를 터득하게 되는 거죠.
아하. 덕분에 훨씬 더 유연하고 일반화된 능력을 갖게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라미드의 꼭대기에서 실제 GR-Dexter 로봇을 원격 조종해서 얻은 소량의 고품질 데이터로 최종 미세 조정을 딱 거치면 학습이 완성됩니다.
듣고 보니 결국 이 로봇의 진짜 혁신은 정교한 손가락이 아니라 그 손가락을 천재로 만드는 교육법에 있었던 거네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럼 이 특별한 교육을 받은 로봇, 실제로 얼마나 잘하나요?
성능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화장대 정리하기 같은 실험에서 처음 보는 물건 배치에서도 89%의 높은 성공률을 보였어요.
89%요?
네. 이건 오직 로봇 자신의 데이터로만 학습한 기존 모델의 성공률이 64%였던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발전이죠.
와, 그 정도 차이면 데이터 피라미드 덕분에 일반화 능력이 그만큼 좋아졌다고 확실히 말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보고서에 나온 영상들을 보면 정말 놀랍죠.
맞아요. 저도 봤어요. 작은 탁상용 진공청소기로 책상을 청소하거나 빵 집게로 빵 부스러기가 떨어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접시에 옮겨 담는 모습은 정말 사랑 같았어요.
그렇죠. 심지어 옥수수를 상자에 넣어처럼 처음 보는 물건에 대한 지시나 가장 어두운 물체를 집어처럼 좀 추상적인 명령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수행할 수 있었어요. 이게 바로 다양한 데이터를 융합한 학습의 힘입니다.
정리하자면 GR-Dexter의 성공은 단순히 더 정교한 손을 만들어서가 아니라 하드웨어, 데이터를 통합하고 거기에 아주 스마트한 모델이라는 교육법까지 삼위일체를 이뤘기 때문이군요.
정확합니다. 하드웨어, 데이터, 모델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접근법이 이뤄낸 성과인 셈이죠.
이 로봇들은 이제 실험실을 넘어서 유튜브에 있는 수많은 인간의 활동 영상을 통해 계속해서 스스로 학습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면 청취자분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 이런 로봇에게 인간의 복잡하고 창의적인 기술을 가르칠 수 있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가르쳐보고 싶으신가요? 붓글씨나 섬세한 외과 수술을 넘어 어쩌면 기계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예술의 영역까지 넘보게 될까요?